네, 14번 볼게요. 14번. 13번 문제 좀 중요해서 잘라서 갔고요. 14번 좀 봅시다. 14번도 쉽진 않아요. 어려워요. 127쪽 14번. Fx가 로그 2분의 1에 fx가 로그 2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5 이렇게 했어요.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부터. x1이 1보다 크다 그랬지, 그지? 이렇게 했어요. 1보다 크면. 근데 얘는 이 상태로 두면 좀 어렵고요. 이걸 먼저 이렇게 바꿔줘야 되네. 첫 번째로 해야 될 게 fx를 요 작업을 좀 감소함수인 건 알거든? 감소함수인 건 아는데 요 안에를 x-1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4로 고쳐줘야겠네. 이렇게. 뭐 했다고요? 진수를 바꿨다고. 진수를. 얘를 이렇게. 그치? 그럼 봐봐. 봐봐. 우리 감소함수니까 해석을 좀 해야지. 감소함수니까 얘가 증가이면 전체 감소야, 그지? 전체 감소. 맞죠? 감소면 뭐야? 전체 증가. 그 이유가 뭐라고? 감소함수라서, 그지? 그렇잖아요. 한 번 더. 진수를 그려봤더니 이렇게 있다는 얘기 아니야. 지금 얘가 1일 때 4입니다. 이런 거잖아, 지금. 그지? 어? 기역부터 볼게요. 이게 왜 나왔는지 보여줄게. 기역. 기역에서 x가 1, x가 x1, x2래. 이렇게 있대요. 그죠? 그럼 여기 이쪽에 이쪽에 있는 거잖아. 이쪽에 이쪽에 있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x1, x2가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럼 x2가 더 큰 거 아니야? 이 범위라면은? 그럼 여기 왔을 때 감소함수 범위인 거지? 이쪽이 증가함수는 x1보다 x2가 더 큰 증가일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전체 값은 감소가 돼야 되죠? 맞네요. 기역. 맞죠? fx1 뒤집어지는 거 맞잖아요. 이해합니까? 이 주어진 범위 내에서 얘가 증가잖아. 얘가 증가라고요. 맞지? 대칭축 1이니까 진수에. 어? 그러면 1보다 큰 범위에서는 증가함수 범위인 거잖아. 그러니까 전체값은 감소가 나와야지. 맞습니까? 그래서 기역 맞는 말이에요. 도현 알겠어? 니은 봐봐요. 니은. Fx 역함수 존재한다. 싸대기 맞습니다. 알겠죠? 2차 함수는 역함수가 없어요. 그죠? 2차 함수는 역함수가 없어요. 진수가 2차 함수잖아요. 어? 역함수가 없어요. 디귿. 임의의 실수 x에 대해서 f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라고 문제에서 물어봤죠? 맞습니까? 디귿 맞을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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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아무리 작아져봤자 어디까지밖에 못 작아지냐?
1.
진수가 4잖아. 진수가 4일 수밖에 없잖아. 아무리 작아져봤자, 그지? 그지? 그럼 얘 최대값은 2분의 1에 4인 거 아니야? 로그 2분의 4 마이너스 2잖아. 이 전체의 최대값이 로그 2분의 1에 4라고 임식야. 알겠냐? 마이너스 2잖아. 최대가 전체 최대값이 마이너스 2라고요. 전체 최대값이. 어? 그러니까 전체의 그 최대값은 마이너스니까 fx는 무조건 얼마라고? 마이너스 2가 작거나 같을 수밖에 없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어. 따지는 거라서. 기역 디귿이 답이에요. 알겠습니까? 15번까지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조금만 더 볼게요. 조금만. 15번. 15번. 이해 가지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하려면 나머지 것들은 다 맞춰야 돼. 이런 데다 시간을 쏟아부어야 되거든. 13, 14번 같은 데다가. 빨리빨리 풀어야지. 15번 볼게요. 15번. 2분의 1의 x 2 4에 y equal 4에 로그 2 로그 2x 마이너스 로그 4x에 4x에 로그 2의 x 마이너스 얘의 최대 m 최대 m 마이너스 n. 아, 지수에 있는 게 지금 지수에 있는 걸 앞으로 끄집어 당겨 내려야 되거든? 어쩔 수 없이 밑이 로그인 걸 양면을 취해야 돼요. 이거 조금 처음 봤을 거야. 잘 봐봐. 잘 봐봐. 양쪽에다 로그, 왜냐면 여기 지수에 로그 2가 있기 때문에 로그 2를 취하겠다고, 로그 2를. 이만큼의 가로치고 로그 2 취하는 거야. 이렇게, 그지? 써볼게요. 로그 2의 y는 로그 2의 4 플러스 로그 2의 x의 로그 2의 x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얘 지금 이만큼이 지수인 거야. 이만큼이. 이게 진수 x밖에 안 되는 거예요. 빼기 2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앞으로 나 내려올 거고, 얘는 2잖아요. 로그 2의 x 빼기 2 로그 2의 x가 이렇게 있는 거라고. 한 번 더? 준이 한 번 더 해줘. 한 번 더 해줄까, 시원아? 이해 갔어? 이거 좀 중요해요. 좀 중요합니다, 이거. 범위는 계속 얘고요. t로 치환할게요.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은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2고요. 그죠? t값의 범위가 얼마가 돼요? t값의 범위가? 2분의 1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 2 집어넣으면요 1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여러분 이제 여기까지 왔는데 계속 명심이 내가 원래 다 한 다음에 얘기해 주려고 그랬거든? 근데 불안해가지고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 지금 구하고 있는 작업은 y값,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대치수는 y의 최대값인 거지. 근데 내가 로그를 취했기 때문에 우리 지금 쭉 진행하고 있는 게 로그 2의 y라는 걸 명심하고 있어야 돼. 계속. 얘인 거야, 우리.
어? 이게 그래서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거랑 조금 차이점이 있는 거야. 그럼 이 빨간색으로 쓴 부분은 어차피 2차 함수예요. 2차 함수. 여기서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잖아. x-1의 제곱, t-1의 제곱이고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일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해하니 무슨 말인지? 얘가 이렇게 있을 거라고. 1일 대 1이고요. 그죠? 1일 대 1이고요. 주어진 범위 마이너스 1까지니까 여기 마이너스 1에서부터 1까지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이놈의, 요놈의 지금 내가 구한 얘, 이 2차 함수의 최대값은 최대라고 쓸게요. m이라고 쓰면 헷갈리니까. 요 2차 함수만 따진 거야. 최대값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 집어넣을 거 아니에요. 그죠? 4에 5가 될 거고, 최소값은 얼마가 되죠? 꼭지점 여기서 나온 거니까 1이겠죠. 이렇게. 그지? 그 애들이 최대 최소로 5랑 4를 쓰더란 얘기지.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5, 4 아니에요. 내가 지금 구한 이 최대 최소는 뭐냐면은 로그 2의 y의 최대 최소를 구한 거야. 그지? 따라서 증가함수잖아요. 밑이 2니까. Y의 최대값은 뭐가 되는 거예요? 최대값은? 즉 m? 2의 5제곱 돌려야 되는 거야. 돌려야 되는 거야. 그지? 2의 5제곱 32고요. 최소값은요? 그렇죠. 이걸 얘기하고 싶었던 거야. 마지막에 해결을 해줘야 돼. 여기서. 요걸 해결해줘야 돼. 정답 30이에요. 30. 알겠습니까? 아, 되게 좋은 거 많이 했다 오늘. 뒤쪽으로 보니까 좋은 문제 많지? 고3 애들 저도 못 풀어 사실은. 이제 니들 그런 거 하고 있는 거야. 어? 혹시 몰라서. 잘 보시고요. 그리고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만 할게요. 남관이건 남고요. 네. 나머지 가셔도 좋습니다. 그대로인지 뒤집어진지도 모르는 새끼를 어떻게 보내냐 내가. 보내면 내가 사기치는 거잖아. 씨, 모르는 새끼 그냥 눈 감아주는 거잖아. 잘할 수 있겠어? 잘할 수 있겠어?
네.
또 거짓말하잖아. 이 새끼. 또 거짓말하잖아 지금.